그 종현이 학생은 미술 좋아해요? 어.
싫어하지도 않고 좋아하지도 않고.
어, 참, 너 보면 참 막막하다, 야. <laughs> 자, 이제 저기, 에, 삼 교시는 저 미술 시간이에요. 예. 예, 우리 저기 린진 학생은 미술 과목 좋아해요?
아니요, 싫어요.
좋아하는 과목이 뭐예요, 그러면? 없어요?
네.
그럼 공부를 안 하겠다는 겨? 어? 남자친구 있어?
네.
있어요? 저지랄이요, 저지랄. 남자친구 있 때문에 공부를 못하는 거 아니요? 예? 어, 우리 관우 학생은 예, 미술 좋아해요?
네, 평 같은 걸 잘 그려요.
어떤 거?
그 평 같은 거.
그게 뭐야? 평 뭐예요?
그 잘.
한, 한번 그려봐, 그러면. 한번 그려봐. 뭔, 뭔데? 뭐, 한번 그려봐요. 응. 응. 오, 창의성이 대단하네. 어, 구름. 이건 나무예요, 나무?
네.
어, 이건 구름.
네.
뭐, 해.
네.
이건 뭐예요?
잔디요.
<laughs> 잔디. 아, 어, 잔디가 좀 깎아야 되겠다. 너무 커. 그지? 어, 잘했어요. 오, 창의성이 뛰어난. 박수, 박수. 잘했어요. 자, 그러면, 에, 오늘, 에, 이제 편목 그리는 거야. 머리 써서. 반장은 혼자 그리고 팀이 된 거예요.
네.
이쪽 팀. 에, 마음에 들어요? 남자 편? 마음에 안 들어요? 예. 아, 마음에 안 들어도 인진 학생이 이게 사람이 살다 보면 팔자라는 게 있어요. 예? 예, 내 팔자가 왜 그러냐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겨. 어? 사람이 늘 좋은 일만 있을 수 없어. 어? 어, 우리 관우 학생은 이, 이 아저씨 같은 편인데 마음에 들어요? 어, 마음에 들어요. 우리 학부형은 저, 마음에 들어요?
예, 편을 잘 먹은 것 같습니다.
<laughs> 아이고 참 개가 안 난다. 예. 자, 오늘 드릴 문제는 우리나라의 국기가 뭐예요? 태극기. 태극기. 아, 어, 인도네시아 국기 알아요? 아, 인도네시아가 아니지, 저기 미얀마. 아, 미얀마 국기. 미얀마 국기 한번 그려봐요. 미얀마 국기. 오. 별, 별. 별, 별. 어, 맞아, 미얀마, 미얀마 별. 어, 그 별이야? 별 참 더러운. <laughs> 그 별. 미얀마 그러면 생각나는 사람 누구 있을까요? 미얀마에 유명한 사람 있잖아요. 어? 노벨 평화상 받은 사람.
모르겠습니다.
아, 우리 반장도 모르는구나. 전혀 모르, 당연히 물어보지도 않았어, 여기는. 당연히 모르지라고 물어보지 않았어. 이 군부의 그 탄압에 계속 저항해가지고, 에, 가택연금을 수십 년 당하고, 어, 드디어 결국, 에, 노벨 평화상을 받은 아웅산 수치 여사.
아, 물론 알죠?
네, 저희 어머니.
아웅산 수치. 어, 어, 어머니, 미얀마의 어머니죠?
나라의 어머니.
아웅산 수치 여사가 지금 현재도 지금 군부 독재에 의해서 예, 지금 감금돼 있죠. 네, 빨리 예, 좋은 날이 와야 될 텐데 걱정이에요. 네, 잘 되겠죠? 네, 그래요. 미얀마 아웅산 수치 여사. 네. 자, 이번에 태극기를 그리는데, 자, 어, 태극기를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는 겁니까?
태극기를 그 대신에, 아니, 우리나라 국기를 못 그리면 말이 돼?
와, 힘든데.
여기 그렸는데?
아니, 그, 이게 그,
그게 뭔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응?
아, 그게 좀 어려워요.
그게 뭐야?
예.
태극기는, 자, 건, 그렇지.
간,
응, 응. 건, 곤, 감, 리, 그 다음에 청, 홍, 백.
간, 청,
그렇죠. 태극기는, 자, 잠깐 보여드릴게요. 한 번만. 짱! 보여드릴게요. 자, 자, 자.
예.
짠짠! 봤어? 짠짠! 봤어? 짱! 자, 봤죠? 자, 여기 일 조는 여기다 그리고, 자, 이 조, 이 조는 여기다 그리고, 자, 우리 반장은 여기다 그리는 거예요.
아, 이게 가운데, 가운데,
자.
노랑,
가운데, 가운데.
태연이
그 색깔을 칠하면 빨리 색깔 있잖아요, 거기 색깔.
네, 그렇죠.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 했어요? <laughs> 건.
아, 예.
이게 건이에요. 건은 맞았어요. 어? 건, 곤.
곤.
건, 곤. 곤은 청.
아, 그게
이게, 이게 뒤집어졌네.
Unbelievable입니다. 아, 그게 그랬습니다.
너는 그래서 문제야. 어, 건곤감리 청홍백. 이 건은 뭐냐면 이게 하늘. 하늘.
아,
땅. 어, 여기는? 물. 물, 불. 응, 응. 물, 불을 안 가리는구나, 제가. 응. 자, 두 번째. 우리 관우죠? 관우랑 이 팀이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잘못했다.
어? 잘못 썼어? 그래도 이렇게 됐어야죠. 반대로 이렇게.
파트너를 잘못 만났답니다.
유치원 때, 유치원 때 배워서 몰라.
아, 너무 오래전에 배웠구나. 너무 오래됐죠? 어, 한 십 년 됐어요?
제가 유도시간에 그게 무슨 말이죠?
<laughs> 한 십 년 돼서 제가 여덟 살인데 무슨 말이죠? 그런다. <laughs> 태극기 그러면 또 애국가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러면 한 소절씩 불러볼게요. 자, 시작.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아이, 겉멋만 들어가지고, 겉멋만 들어가지고.
무궁화 삼천리 하령망서 맞나?
<laughs> 맞아, 맞아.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기.
자,
길이 도전하세.
세, 어, 잘했어요. 삼 절. 가을 하늘 공활한데
높고 구름 없이
둘, 밝은 달.
불편하.
그 이 절이야, 이 바보 같은 놈아. <laughs> 자, 가을 하늘 공활한 높고 구름 없이 바람서 아니 아니. 어, 가을 하늘 공활한데 높고 구름 없이 밝은 달은 우리 기승 우리가 일편단심일세 무궁화 삼천 화려강삼 대한 사람 대하늘 길이 보상하세 이 기상과 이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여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나라 사랑하세.
나라 사랑하세. 네가 나라 사랑이 없어가지고 이 모양이야.
아, 야, 생각이 안 나네, 잘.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애국심 한번 가져봤고요. 예, 그래요. 자, 이제 현재, 현재 스코어 우리 반장이 그래도 어, 어, 다섯 개. 오, 잘했어요. 아, 다들 수업 끝났으니까 예, 이제 예, 점심시간이에요. 어, 배고파 죽겠어. 예? 점심시간 고!
점심은 여기 있는 냄비에 있는 걸로 해결하시면 되거든요.
어, 계란후라이 해야 돼?
어, 그럼 해야지.
아, 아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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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 뽀, 뽀나가 절여져 있는 거구나.
소금이 있어야지.
아니, 어차피 비비는데 고추장 있으니까 안 넣어도 되지 않아요? 고추장 있으니까.
뒤집는 건 제가, 아, 형이, 아, 그, 아, 형, 아, 형님 공동생활에.
아, 더러웠어.
아니, 아니, 뚜껑 있는데 왜 그래?
어,
뭔 문제야?
아, 그래도 형님.
뭐 하게 뚜껑이 있으니까 그래요.
어, 왜 그러는 거야?
응. 그렇지, 그렇지.
기름을 많이 넣고.
응, 됐어, 됐어, 됐어.
됐어요, 형님.
까는 거든지 저희 이렇게 했고요.
또.
이렇게 까는 분들이.
야!
그래.
오우야. 됐어, 됐어.
아, 야, 형님 손 그거, 야, 씻지도 않고. 형님 아까 화장실 갔다 오던 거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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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가봐.
어디서 나성이 안 가겠네. 아, 이걸 깨라고요?
응.
잡아.
아, 형님 땀, 땀 흘려서, 형, 형, 어, 땀 들어갔습니다, 땀.
아, 야, 야. 아, 더러워지겠어, 진짜. 숟가락 갖고. 숟가락, 숟가락. 아, 정말 더러워서 못 먹겠다.
오, 잘 되는데요, 지금? 후라이 아주. 어. 야, 기가 막힙니다, 이게. 아, 예.
그러면 그래도 쓸모가 다 있습니다.
어, 그렇지.
빨리 가야 돼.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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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니, 쟁, 쟁반, 쟁반, 쟁반.
아주 만나겠구만.
예, 예.
밥 어디 있어요, 백반?
그럼 무조건 입이네요?
<laughs> 뭐든지 주둥이구만.
예.
<laughs> 뭐든지 주둥이야. 야, 가위가 있는데 왜 지랄이여?
다 넣어야 돼 이거.
다 넣으면 되겠다. 국물까지 너무 짜니까 일단.
어, 무방, 어, 무방, 어, 무방부제네. 실수 아니라고.
무방, 나는 무방, 무방, 무방.
아니, 말을 똑바로 해, 말을.
그래서 뭔 얘기 하나 했다. 통역관을 데리고 다니든가 해야지, 이거 정말.
너 잠깐 진실방 한번 갈래?
칠십일 번. 칠십일 번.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예.
어른 되기 전에 처먹는 거 봐, 저거.
어디 못된 것만 배워갖고요.
에, 뭐, 땡거만 배워가지고 저거. 엄마만 들어가. 오, 썩 빠지네.
예, 예. 어, 맛있을 것 같습니다.
오, 맛있어 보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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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또 긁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진짜 이렇게 보니까 옛날 생각이 난다.
저희 어렸을 때 보름달, 보름달에 이제 밥 훔치러 다니잖아요.
응.
시골에 가면 쥐불놀이하고, 예, 깡통에 쥐불놀이하고.
그래? 아, 보름달이 아니라 대보름 때.
대보름 때, 대보름.
보름달이 대보름. 너도 좀, 너도, 너도 좀 짧다.
이게,
보름달이 왜 나.
그러니까. 아, 나는 저기 뭐야, 빵. 옛날에 어렸을 때 먹었던 빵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주위 사람을 잘 만나야 된다고.
보름달 빵. 응?
그러니까 정월 대보름이 언제인 줄 알아?
삼월 십오일.
아니,
정월 대보름이 언제야?
팔월, 팔월 십오일 아니야?
삼월 십오일 아니야?
팔월 십오일? 정월 대보름!
광복절이죠. 팔월 십오일은.
에, 그런가?
네.
하, 정말 미치겠다.
오, 때깔 난다.
응, 그래서 이제.
야. 아, 그렇네.
응. 많이 먹으래.
네, 감사합니다.
예전에 학교에 그 도시락 추억들 좀 있으시잖아요.
예, 예.
예.
음.
노란변도에, 예.
열김치. 알타리김치, 배추김치. 음, 옛날에 맥스에 하우스컵통 있었어. 음, 유리, 유리병 된 거. 그거, 그 김치 담아가면 책가방 던지고 그러면 깨져, 그게.
아유.
깨져. 김치국 흘러가지고 책가방이 다 빨개지고.
어.
뭐 시골도 다 똑같죠, 뭐. 어려웠으니까. 저도 거의, 거, 거의 김치죠.
나는 늦둥이라 해가지고, 이렇게, 어, 늦둥이라 해가지고, 좀,
아, 늦둥이. 아.
반찬이 뭐였어요, 그때?
그렇지, 동그랑땡하고 이런 거 싸가지고 댕겼지.
동그랑땡?
우와.
근데 느낌은
와.
피죽똥 먹은 것 같아.
식사하시면서 좀 뭐 심심하니까 끝말잇기 봉 선생님부터 쭉 갈게요. 칼 없이 수박 깨기 하나 걸고 설거지.
응.
네.
꼴찌에서 두 명.
예, 예.
네.
정말 두 글자, 세 글자요.
상관없지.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예, 예.
둘, 셋, 넷이야.
이제 또 이제 아이큐가 나오는 겁니다, 이제.
응? 아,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반복이야.
예, 예.
장독대.
장독대. 응, 대.
네.
대기만성.
대기만성. 성공.
응.
공화당.
이제 공화당 바로?
왜?
야, 미국은 공화당하고 또 뭐 있어?
에?
미국의 공화당하고 또 무슨 당이 있어?
저는 없어요. 저 저기 선거할 때 오 번, 오 번 찍었어요, 오 번.
아, 미국에, 미국의 공화당 얘기한 거 아니야?
아니, 그냥 지금 끝말잇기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어디 공화당이냐고. 우리나라 공화당은 없잖아.
우리나라 공화당 없잖아.
아, 그럼, 그러면 다른 걸로 할게요. 아, 그렇게 막 계속 하시면 뭐 할 말이 없죠.
공화당.
시작.
새벽.
어?
새 벽.
새 벽, 벽.
세 글자.
벽오동.
벽오동.
예,
벽오동이 뭐요?
벽오동 있어.
벽오동.
벽오동.
예, 벽오동 있어요.
벽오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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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동.
네 글자.
동상이몽.
동상이 몽 좋았어.
오.
어, 동.
오.
동상 몽.
몽정.
아. 야, 얘, 얘한테 그런 말을 해. 아유, 아유.
추억 같은 걸 잘 그려.
세 글자 정.
정수리.
어, 정수리.
역시 정수리 잘한다.
네. 네 글자.
이, 이.
이?
응. 오 초, 사 초, 셋, 넷,
하나, 둘, 셋.
이어가기?
다섯! 들었습니다.
자, 한 명
<laughs> 야, 나
네
걸렸고, 한 명
진짜.
글자, 네 글자.
걸렸고.
내가 김발라
이제 빼버리죠.
이판 사판.
탈락.
언제 끝났어?
예, 예.
이판사판.
이판 사판. 이판 사판, 판.
판사.
판사.
사.
응, 세 글자.
사기꾼. 사기꾼.
사기꾼.
음, 꾼, 꾼, 꾼,
꾼, 꾼, 꾼,
꾸, 꾸,
네 글자.
꾼, 꾼, 군두대, 군두대.
군계,
군계 뭐야?
군살찌요, 군살찌요.
두 글자가 생각이 안 나네요.
군계. 어, 군계. 군계까지 좋았어. 군계.
군계,
사막.
뒤에 제일 마지막에 학이야. 군계. 군계.
군계 철학?
군계 뭐야, 근데? 군계. 어.
개.
철학은 아니야. 군계. 군계. 무슨 학? 군계.
하나까지 있잖아요, 하나. 네.
서, 설거지 하겠습니다.
아,
아,
군계 일학.
아, 맞아.
예.
군계라. 아, 맞아.
아, 군계 철학은 너무 철학적이었어.
하나라고 해줬잖아요, 힌트. 예.
내가 너무 심하게 생각했네.
아니, 다 예상했던 대로 두 명이 당첨입니다.
아, 그렇지.
예, 아.
아, 그렇게 날도 나오네.
아, 그래요?
야, 그 정도, 아니, 그 정도 단단하지
아니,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뭐라고?
못하니까. 하지 말걸.
어, 자, 틀어버려. 자, 하나, 둘, 셋, 넷, 거야.
아, 괜찮아요, 해요.
자,
본인만 생각하고.
야, 국밥.
어, 형님.
일일구 불러!
아, 아, 형님.
자, 아, 도전, 도전. 자,
어.
다시, 다시, 다시.
잡고 해야 잡고.
내가 잡, 잡, 잡고 해, 잡아.
야, 이거 봐.
그래, 해봐, 해봐. 아, 뭐야? 아, 아니, 이래, 이래요.
아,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우, 이래, 뭐냐.
야, 너, 너, 너 해봐.
잡고 해야 돼, 잡고.
아, 머리가 크니까.
아까 잡고 있잖아요.
아니야, 잡고 해야 돼. 돼. 넌 된다니까.
네가 하면, 네가 하면 깨질 것 같아.
안 되는데? 한 방에 자, 앰뷸런스 주세요.
해봐. 머리가 크니까. 아, 진짜 안 돼. 아니, 아, 진짜 형님, 해도 돼, 형님.
안 되면 손으로, 손으로.
진짜. 야!
우와, 대박.
아프다니까요.
자, 이런 남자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야, 이런 뭐 이런 남자 어때?
조이세발, 조이세발.
지금 표정 봤어? 네, 봤어요. 표정 봤어?
너무 진솔한 사람은.
이제
야, 이 숟가락 퍼먹자.
그래, 그래, 그래. 아, 야, 대박이다.
이제 돌아온 것 같아서.
나, 나 머리, 난 머리 뽀개서 그거 아니야? 설거지 꼭 시켜야 돼.
알겠습니다.
혼자, 혼자 죽을 순 없어.
네가 진짜 진짜 머리 머리 쓴 거야, 머리 쓴 거잖아.
야, 야.
그렇죠. 머리 썼네요.
머리 쓴 거야.
네.
조태꾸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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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태꾸알.
봉원이형, 봉원이형, 봉원이형.